네, 안녕하세요. 네, 십일월 이십일일 매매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수 먼저 볼게요. 네, 저번 주 코스피, 음, 예, 바닥에서 이제 쭉 상승을 좀 하다가, 예, 매물에 좀 부딪히면서 예상을 했었죠. 예, 예상을 한 것보다 조금 더 아래쪽에서 내려가긴 했는데, 예, 매물에 좀 부딪히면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오는, 예, 자리가 나왔습니다. 어, 보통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십일선을 좀 닫고 간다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을 하고 나서요. 예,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과대낙폭이 나왔을 때는 여기 백이십일선을 좀 받고서는 버티면서 돌아가는 자리가 꽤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이천사백 초반에서 한 이천삼백 후반대까지는 내려가, 내려갈 수 있다 라고 요 범위, 아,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. 이천삼백오십까지, 예, 이천사백오십칠에서 이천삼백오십오 정도까지는 요 범위, 더 내려갈 수 있는 범위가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건 좋진 않은 자리예요. 지금 자리에서는 확실하게 조정을 좀 받고 가야 좋은 자리가, 예, 강하게 좀 반등이 좀 나오는 자리가 형성이 좀 되고요. 예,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, 근데 여기서 꺼진다, 예, 이러면은 상당히 좀 긴 기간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아예 좀 내려가는 게 낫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지금 뭐 주봉으로 봤을 때 조금 내려올 자리가 있죠. 예, 주봉도 내려올 자리가 있고요. 어, 일봉도 좀 조정을 받을 자리가 있, 있기 때문에, 어, 다음 주는 조정이 좀 오지 않을까. 예, 그런다고 해서 개별주들이 좀 조정을 받을 것 같진 않아요. 예, 개별주들이 지금 자리를 좀 많이 잡고 있고요. 예, 그 과대낙폭 상승하고 이렇게 있다가 과대낙폭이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모양이 나오는 종목들이 꽤 있어요. 여기서 고개를 돌린 종목들도 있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별주들은 이제 갈 자리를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특별하게 뭐 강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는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, 예, 계속 좀 말씀드렸었죠. 반등을 좀 예상을 하는 자리예요. 지금 지수가 좀 긴 기간에 걸쳐서 반등을 줄 거라고 좀 예상을 하는 자리고요. 지금 이제 십일월, 십이월쯤 되면, 예, 예상을 했었던, 저희가 알고 있었던 그 일정들이 좀 마감이 돼요. 예, 금리 인상 일정들이 마감이 되기 때문에 뭐 내후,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예, 미국이 연준에서 이제 결정을, 금리 인상 결정을 하는 거는 이제 인플레이션의 속도에 따라서 좀 결정을 할 거라고 좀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음, 뭐 내년에도 만약에 계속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온다면, 예, 지금 예상을 했었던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고 이렇게 좀 빠르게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기간은 좀 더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렇지만 주식은 조정을 다 받았고 돌아갈 거라는 생각에는 변함은 없어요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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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, 물론 지금 주식은 좀 쉬고 있지만, 예, 지금은 아직까지는 뭐 우량주든 개별주든 모아가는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지금은 제가 이때도 이제 주식을 좀 쉰다고 말씀, 그 회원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는데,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제가 물을 좀 타시라고 말씀드렸고요. 예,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거를 좀 예상을 했고, 예, 반등이 좀 나올 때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종목들, 예, 현금 보유를 최대한 많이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린 구간이고요. 예, 지금 이쪽에서 현금을 좀 보유를 좀 해놔야 여기서 이제 지수가 좀 돌아갈 때, 음, 이때 좀 매매를 좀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예, 지금 자리는 과감하게 좀 막 포트를 막 채우면서 매매를 하기보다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, 예, 그런 종목들을 좀 보완을 좀 하시면서 전략을 좀 잘 챙겨가시는 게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. 음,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. 여기서부터, 예, 이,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만약에 돌아간 자리가 여기서 나왔을 때, 예, 주식을 좀 재밌게 하시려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현금이 있어야 돼요. 예, 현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음, 하여튼 계좌를 포트를 좀 rebalancing을 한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좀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. 지금 자리는. 음, 유동성 공급이 좀 언제 이루어질지 몰라요. 아직까지는 긴축의 속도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긴축이 이제 쭉 하고 있잖아요. 긴축을 하고 있다가 멈추고 돌아간 자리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, 예, 그때부터는 시장의 자금들이 좀 풀릴 수가 좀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쪽에서 올라왔었던 거는 뭐 차이나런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자금도 들어왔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예, 차익 실현 물량은 받아갈 거고요. 지금 뭐 일봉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요 자리, 예, 저번 주에 제가 이제 주봉에서 설명드렸던 자리가 좀 형성이 되지 않을까, 예, 지금은 쌍바닥을 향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는 구간대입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조정을 받고 돌아갈 거라고 좀 보기 때문에, 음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시황은 요 정도로 보고요. 예, 저희 종목을 이제 좀 보고요. 예, 지금 음, 꽤 현금 보유를 해야 될 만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종목들 보고요. 이따가 음, 봐달라고 좀 말씀하신 종목이 있어서, 예, 그 종목 유튜브에 올라갈 거는, 네, 따로 뒤에 편집을 해서 붙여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셨죠? 되게 중요합니다. 예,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전략을 좀 잘 맞춰놓고, 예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오늘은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한 종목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관심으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공유해드릴 만한 종목 한 종목 있고요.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한전기술. 한전기술. 음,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좋진 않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예, 길이 하방으로 열려 있어요. 예, 그 밑을 여기 타고서는 지금 스케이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리고 적자가 계속 나고 있죠. 그리고 호재성 뉴스로 인해서 올라갈 만한 주식이라고 좀 생각이 뭐 쉽게 되진 않아요. 예. 지금 시총이 이조 사천억이기 때문에 이 시총 높은 종목들은 <clears throat> 아무리 좋은 호재성 뉴스가 나와도 한 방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물론 요 앞에서의 요 매물대를 걷어냈을 때처럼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. 예, 그러면은 앞전에도 보여드려, 보여줬었던 요 퍼포먼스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, 지금 보시면은 다 매물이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. 여기서 장기를 들고 있었던 사람들, 여기서 밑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 모두 매도, 매도하기 때문에 이게 그렇기 때문에 요 밑으로 좀 꺾이는 거거든요. 꺾이는 이유가 만약에 지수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 종목이 좀 내려간다. 예, 그러면 방금 설명드렸었던 것처럼 매도세가 더 강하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원전에 대한 모멘텀이 나쁘다고 생각을 하진 않는데, 제가 이제 원전주를 투자를 안 하기로 결심을 한 게 저번에 한번 한 석 달 전이었나 넉 달 전이었나 한번 원래 이제 국책 과제에서 선정을 했던 것 중에 원전 쪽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를 철회한다는 얘기가 한번 나왔었어요. 그 뒤로 원전주는 삭제를 했습니다. 예전에 태양광에서 한번 딘 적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 엮인 거는 보통 이제 짧게 트레이딩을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건드리질 않았어요. 그 뒤로 뭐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고 있긴 한데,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원전주들이 우하향을 하고 있죠. 이 그 뉴스가 나오기 전에는 원래 우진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었습니다. 음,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예, 요거를 좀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은 글쎄요, 한전기술은 뭐 구조조정을 대폭 하고 민영화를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얘기가 좀 나오게 되면, 호재성 이게 완벽하게 구조가 개선이 되는 얘기들이 좀 나오게 되면 이렇게 돌아갈 수는 있는 자리긴 한데, 지금 여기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힘든 구간대고요.
예, 만약에 이게 보유하고 계시면은 홀딩 하셔야죠. 손실폭이 크지 않으시면은 저는 매도를 추천을 드려요. 근데 손실이 좀 크시면은 보유하시고요. 예, 이게 계속 이렇게 흘러 내려갈지 아니면 방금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뭐 구조 개선이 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음. 그렇지만 여기서 전략을 만약에 매매를 하고 싶다고 해서 요걸 전략을 좀 짜게 된다면 신규로는 안 할 것 같아요. 예, 신규는 안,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안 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 원전이라는 요 섹터가 지금 자금이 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될 만한 모멘텀은 좀 없는 것 같고요. 예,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면은 손실이 크지 않으시면 매도, 예, 만약에 손실폭이 좀 크다 하시면 홀딩입니다. 대신에 추가 매수는 하지 마세요. 예, 기다리셨다가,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지금 보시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 지수 때문에 빠졌다고 해요. 예, 예를 좀 들어보아요. 근데 이 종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자리가 나온다? 다음 달에 다시 한번 문의를 주세요. 네, 아셨죠? 네, 전략 그렇게 좀 짜시면 될 것 같네요. 쉽지 않은 종목이에요. 어려워요. 네, 한전기술 여기서 뭐 파동이 한 번 더 나와서 갈 수도 있는 자리였는데 이때 지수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서 파동을 다시 그리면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자리는 신규로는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런 종목 지금 자리에서는. 네, 제가 아까 처음에 좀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전 빠질 거라고 좀 보거든요. 한번 지금 반등이 좀 밑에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접고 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. 이런 식으로. 네, 그렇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좀 전략을 좀 짜시고, 예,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보고 있는 종목은 한 종목, 아이에스이커머스. 이 종목이 근데 일일 거래대금이 좀 크진 않고요. 예, 이것도 뭐 이런 식으로 크게 올라갈 거 생각을 한 건 아니고요. 지금 매물이 딱 요쪽에 좀 형성이 돼 있는데 한 번 정도 치고 올라갈 거, 예, 만 원 정도까지 좀 올라갈 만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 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. 음, 나쁘지 않아요. 예, 주봉상에서도 조정 받을 만큼 잘 받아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나쁘지 않죠. 우주선에서 계속 좀 위아래로 흔들어주고 있죠. 예, 지금 구간은 뭐 밑으로 좀 꺾이지 않는다고 하면, 예, 종가 기준으로 한 칠천이백 원대까지는 매수 가능 영역을 좀 보고요. 예, 이거는 종가 기준으로 칠천백 원 깨지면 손절입니다.
네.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손절 안 하고, 안 하고 좀 기다렸다가 반등 나오게 되면 만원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네, 다음 주도 성공 투자가 되시고요. 궁금하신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음, 지수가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바닥을 만들고 돌아간 자리가 나오게 되면은 유튜브를 다시 좀 활성화 좀 시킬 생각입니다. 지금은 활성화를 제가 시킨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게 많이 없어요. 물론 뉴스 같은 걸 좀 공유를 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제 채널에 지, 지금 한 몇 년, 한 사, 오 년 됐나요? 좀 꽤, 유튜브를 한 지 꽤 됐는데, 제 채널의 성격을 갑자기 좀 바꾸게 되면은 예, 좀 혼란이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음, 음, 요거는 뭐 지수 흐름에 따라서 제 방향성 좀 결정해서 영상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, 아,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궁금하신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다음 주 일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